예, 여기도 굴, 여기도 굴, 그럼 여기도 굴인 거네요.
음, 음. 어, 이렇게 해서,
아, 여기도 굴 있네. 근데 이게 땅 파고 다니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작물 옆에를 파고 다니니까 이제 뿌리가 다 죽는다 이거죠.
음,
예, 이런 식으로 뿌려주기만 하면은 두더지를 바로 잡을 수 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약품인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릴 약은 바로 이제 두더지퇴치제, 두더지 제로라고 하는 두더지 퇴치제입니다. 예, 이 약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그 두더지가 입구, 두더지 입구라든지 다니는데,
예, 입구가 그 두더지 굴 말하는 거죠?
굴, 굴 있는 데다가 입구에다가 이제 한 적당량을 뿌리는 거야.
예.
어?
적당량이 어느 정도예요? 예, 0점 잡고
음, 음,
반 정도 넣었을 때가 16g 나오거든요. 예, 20g.
20g.
이 소주컵 기준으로 한 반 정도가 g 정도.
음,
이게 굴 하나에 들어간 양이죠?
어, 그렇지. 조금씩 있다면 너무 한 곳에서 많이 쏟으면은 좀 저거 하니까 적당량씩 봐고서 주변으로 이렇게 돌려서 쏟으면 딱 맞을 것 같아.
예.
얘네들이 저 밤에만 나오니까, 어?
예.
아니면 해가 없는 날, 그런 날 두더지가 나오는 거니까
예. 아, 땅속 밖으로 나올 때는,
해가 있으면 안 나와. 그래서 땅속을 파고 다니면서 먹는 게 지렁이.
예. 아, 그래서 이 약이 보면은 지렁이 같이 생겼거든요.
음. 그 사람이 만져갖고 뭘 만지고서 저거 하기 뭐 하니까 장갑 같은 거.
예.
그런 거 끼고서 필히 작업을 하고 20g을 한번 쏟아보고, 어?
아, 예. 예. 예.
그러고서 보고서 적으면은 그 주변에 몇 구멍이 몇 개 있으면 거기서 또 더. 음,
아, 그러니까 구멍 하나에 15에서 20g 넣어주고, 이게 개체수가 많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이제 좀 더 넣어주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지금 저희가 보면은 장갑을 끼고 있는데 꼭 껴서 작업하는 게 좋지만 저희한테도 이 두더지 잡을 때도 좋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은 이 냄새, 사람 손 냄새가 이 약에 배면은 두더지가 먹다가도 안 먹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평소에 맞지 않는 냄새, 이 사람 냄새가 나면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장갑을 두더지 잡기 위해서라도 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용하는 방법, 예, 사용하는 방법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굴이 있으면은 굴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버려.
예, 예,
그럼 굴이 좀 들어가세요.
예.
어? 집어넣어 버리고 그 주변에, 어? 20g용이 전량이 들어간 거야.
이런 식으로도 주변에 뿌려주고, 그리고 이 안에도 뿌려주고,
음, 논둑 같은 데도 많이 다녀.
예, 여기도 보면 논둑이거든요.
그 논둑에다가 다녀갖고 구멍을 많이 내놔.
이 논에는 물을 담아놔야 되는데 구멍을 내면은 논물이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논물이 빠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담아놔야 되는데 우선 꼭 두더지를 잡아줘야 됩니다.
어, 음,
밭농사뿐만 아니라 논농사도 이런 식으로 겉에다도 뿌리고 이 안에다도 뿌리는데, 이 겉에다 뿌리면은 다른 동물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거 만들 때에도 이게 색깔을 일부러 눈에 튀는 색깔로 해가지고 이게 다른 두더지 말고 다른 동물이 이제 비의도적으로 먹지 않게끔 만들었습니다. 최대한.
그래 또 깊은 뜻이 있네.
예, 그래가지고 두더지 안에 있는 거 먹을 수도 있는데 최대한 안 먹게끔 다른 동물은 이렇게 만드는 제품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온 덮개 밑에도 굴을 팔 수도 있는 거네요, 두더지가.
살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갖고 아까 몇 그램이랬어?
예. 구멍 하나당 15에서 20g 정도 넣어주거든요. 근데 이 15에서 20g이 소주컵 기준으로 이제 반잔 정도, 반컵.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예, 주변에 뿌려주고,
얘네가 낮에는 안 나와. 속에 있어.
예, 예.
어? 그래서 밤에 나오니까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고, 해갖고
이런 식으로 안에도 넣어주고 밖에도 넣어주고.
포식도 좋은 단백질하고 탄수화물로 배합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 두더지가 선호하는 게 탄수화물이랑 그리고 단백질 이 섞여 있는 걸 좋아한다고요?
응, 응. 단백질. 그러니까 쉽게 해서 지렁이 같은 거, 번데기, 그런 거에 비슷하게 맞춰서 해놨다는 거지.
예, 예.
어?
그러니까 걔네가 좋아하는 것만 딱딱 골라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만든 거네요.
또 하나는 직접 설치하기도 하고, 두더지 입이 작기 때문에 먹기 좋게 가리평으로, 그러니까 찌끄찌끄 갉아먹기 시에.
예, 예, 예. 근데 이거 먹으면은 바로 죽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응고제제라는 거야. 피가 뭐 서서히 말라가,
아, 피가 점점 굳어가게끔 죽이는, 서서히 죽이는 거네요. 급하게 죽이는 게 아니라 서서히 죽이면서 피가 굳어가면서 죽는데, 이게 먹으면서 이제 뭐 내성이나 그런 게 이제 덜 생긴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더지 굴이 많잖아요. 우리 이렇게 논 같은 경우에는 논물이 빠져서 이렇게 다 빠질 수도 있는데, 밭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피해를 줘요? 블록 튀어나온 게 저희가 매년 심는 서리태거든요. 콩. 이 콩 아까 말한 대로 작물 뿌리를 건드린다는 게 딱 이런 거예요.
그렇지. 그지? 뿌리 아예 가운데로다가 그냥 파고 왔잖아.
예.
그러니까 얘가 뿌리가 있는데 얘가 자꾸 건드려 끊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옆으로 퍼져나가는데 제대로 활성화가 안 돼서 덜 되는 거야, 작물이. 어?
뿌리를 끊어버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구에다 여기 뿌리고, 어?
예.
어. 응? 그리고 집어넣고, 응?
이런 식으로 조금만 걸어 다녀도 굴이 되게 많아요.
응. 응.
근데 이게 100% 두더지 굴이 아닐 수도 있고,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뱀, 쥐 이런 데일 수도 있으니까.
응. 응.
근데 두더지다 생각하고 방제를 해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굴이 발견되면은.
어. 어, 맞아.
예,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도 콩, 저기도 콩, 이렇게 매번 이 논농사 지으면서 이 남는 공간에도 활용을 하려고 콩을 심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땅에서도 이런 식으로 두더지 피해가 있어가지고 이 두더지 더 설치하는 것보다는 이 두더지 약을 뿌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두더지 방제를 해봤고요. 예, 여러분들도 이제 두더지 방제를 잘 하셔야 이 농작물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